빨리 빨리. 자, 꽃다발 전달해드린 분, 자, 다시 저녁에 들어가시고, 빨리빨리, 시간 없어, 빨리빨리. 자, 전달해드린 분, 자, 받아가세요, 빨리빨리. 자, 못 발견한 분들은 잠시 후에 다시 전해드리고, 자. 자, 기다리나님, 우리 전체적으로 사진 한번 찍을게요. 자, 앞줄 앉아. 앞줄 앉아. 자, 오케이. 됐습니다. 이거 뭐고, 이거 참. 꽃다발 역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 처음 봤습니다. 대단합니다. 자, 우리 오늘 여기 지금
이렇게 큰 공연을 준비할 수 있게 모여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고생이 많으셨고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또 같이 우리 또 팀, 우리 또 같이 공연 연습했던 우리 팀원들 중에서 소감 한번 들어봐야 되는데, 자, 울산에서 오시죠. 마법사. 법사 어디 갔노? 법사 나오고. 자, 그리고 여기 또 우리 루에다에서 또 DJ도 하고, 춤도 추고, 연습도 하고, 불철주야 고생하는 우리 유니크님 앞으로 나오고. 자, 우리 또 오늘 그 공연단을 대표해가지고 일단 간단하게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매번 루에다에서 DJ로만 <laughs> 음악 틀고 했는데 최근에 공연 한 바차타 공연이랑 살사 공연하고 좀 한 단계 성장한 것 같아서 너무 루에다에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좋은 안무로 공연해가지고 너무 좋았고 같이 이게 사람들도 너무 잘 맞고 너무 좋은 사람들이랑 같이 해가지고 너무너무 좋거든요. <laughs> 네, 다 같이 이렇게 다 막 아껴주고 해가지고 같이 한 사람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고생했던 우리 팀 그라시아스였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잠시만요. 보니까 기다린날 오빠께서 이 영상을 풀로 종종 올리시더라고요. 우리 다 같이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끌루이 달라쌤 사랑해요라고 하는 거 있지 잘해요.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팀 그라시아스였습니다. 자, 그리고 4층의 바차타룸은 잠시 후 11시부터 오픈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팀 그라시아스였습니다.